남 눈치를 보는 사람이 있다. 나다. 나는 원래 남 눈치를 진짜 안 보고 약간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왔었는데 이제 올해로 내 나이가 스물일곱이고 생각이 조금 많이 바뀌었다. 내가 대기업 입사를 하게 되면서 되게 뿌듯해하시고 좋아해 주시고 또 한편으로는 미안해하시는 부모님을 보면서 좀 신경이 좀 많이 쓰이고 또 여자친구한테 맛있는 밥을 사줄 수 있고 나중에 여자친구 부모님과 내가 만나는 자리, 그러니까 여자친구 부모님께 소개되는 자리에서 뭐랄까 좀 당당한 사람? 그러니까 여자친구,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? 딸의 남자친구로서 좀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되게 좋다. 사실 일 자체가 무척 힘든 직종이다. 몸도 그렇고 이 정신도 그렇고 같은 일을 계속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좋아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? 아마 거기 공장에서 이십 년, 삼십 년 동안 같은 일을 해왔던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도 썩 좋아서 하진 않았을 것 같다. 그런데 그 사람들이 노력을 하지 않아서라기보다는 내가 이제 그 상황이 되어버리니까 이런 생각이 든다. 저런 사람들은 또 나는 내가 생각했던 그런 꿈들, 내가 주체가 되었던 삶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 것이라고. 나는 주변을, 주변 사람들에게 걱정을 안 끼쳐드리고 싶고 또 그 사람들은 뭔가 지켜야 할 각자 나름대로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자기의 그런 꿈이나 가치관과 다른 일을 하면서도 계속 할 수 있다. 아직도 하고 있다. 버틸 수 있다. 뭐 그렇게 되는 것 같다. 세상에 많은 본인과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도 더 가치 있는 걸 위해서 헌신하는 많은 어른들, 그 어른들을 정말 존경한다. 존경하는 생각이 든다. 열심히 살아야겠다.